지름을 한번 재볼게요. 삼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실은 지금 일반 그냥 램스울로 제가 떴는데요. 네, 두 겹으로 뜨시면 됩니다. 네, 사용한 바늘은 왕코바늘 육 점 영 밀리미터예요. 네, 보시고 예쁘게 한번 떠보시고요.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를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네 코. 예, 서른네 코로 잡아주시고요. 세운 코, 세 코를 떠주세요. 예, 그러신 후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긴뜨기로 떠주세요. 그래서 예, 끝까지 긴뜨기로 뜨시면 돼요. 어디까지 뜨시냐면요. 예, 여기 지금 시작코 요 두 번째 코까지 긴뜨기로 진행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네, 마지막 코에서 제가 이제 코 늘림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표시를 좀 해둘게요. 네. 지금 마지막 코에 하나, 둘, 셋. 네. 지금 마지막 코에 네, 세 코를 지금 떴죠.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코에다가 표시를 하고 네, 마지막 코에다가도 표시를 해둘게요. 네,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떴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코마다 하나씩 긴뜨기로 떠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네, 끝까지 뜨고 올게요.
이렇게 뜨시면은 코가 조금씩 모아져요. 네. 우리 기둥코 두 코 세우고 어, 여기에다가 긴, 어, 긴뜨기를 떴죠. 그러면 그 자리에 다시 긴뜨기를 떠서 양쪽에 세 코씩 맞춰서 예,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마지막에 떴던 코에다가 마커 표시를 해놨고요. 어, 첫 번째, 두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로 빼서 연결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요 코너에서 세 코를 뜬 거죠. 마찬가지로 사슬 두 코를 뜨고요. 지금 우리가 어, 빼, 빼뜨기를 하고 사슬을 떴던 코에다가 다시 한번 네, 긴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네. 다음에 이 지금 요 구멍 안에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에서 우리가 한 코에 두 개를 떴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기둥 코에다가 긴뜨기 두 번. 이런 식으로 코너에서 지금 각각 한 코씩 세 코씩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 총 긴뜨기 여섯 코, 여기 끝에도 긴뜨기가 여섯 코가 되는 거죠. 네. 다음에는 이제 각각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를 쭉 떠주세요. 네. 그래서 여기 끝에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네, 마커 있는 데까지 제가 긴뜨기로 진행을 했고요. 첫 번째 마커를 빼고 네, 그 코에 긴뜨기 두 번, 가운데 긴뜨기 코에 긴뜨기 두 번. 이게 한 코에 지금 두 코씩 뜨는 거예요. 네, 다음에도 긴뜨기 두 번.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게 사이즈가 너무 길어요. 가방이 저는 좀 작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사슬을 조금 더 작게 뜨시고 이 옆에 코 늘림은 저와 동일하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각각 한 코에 하나씩 또 긴뜨기를 쭉 떠주세요.
네. 마지막에는 우리가 마커를 제가 표시를 해놨죠. 이 코에다가 네, 긴뜨기 두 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각각 사이드에, 아, 사이드가 아니라 타원으로 우리가 코 늘림을 할 때 옆에, 그러니까 좌우가 각각 이게 여섯 코씩 여섯 코씩 코가 균일하게 예, 늘림이 있어야지 가방 형태가 예뻐지는 거예요. 여기는 네 코가 되는데 여기는 여섯 코가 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음, 저는 이제 두 단만 늘림을 할 거고요. 긴뜨기로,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면 되는데요. 음, 저는 네 단 정도 뜨고 올게요. 네, 제가 지금 긴뜨기를 다 뜨고, 어, 사슬 두 코 자리에서 빼뜨기를 할 건데요. 어, 요 자리에 또 무늬, 어, 긴뜨기를 떠주면 코가 늘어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지금 뜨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긴뜨기를 떴죠. 그러면은 사슬이 연결된 코는 지금 여기에요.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그러니까 한 바퀴를 다 지금 뜨신 거예요. 예, 여기에다가 찌르면 안 되고, 예, 여기 지금 사슬 두 코 자리에 빼뜨기로 빼주셔야지 되는 거죠. 네, 이제 제가 두 단을 지금 떴는데요. 어, 너무 높게 뜨면 별로 안 예쁠 것 같아서 두 단만 뜨고 제가 무늬를 진행을 할게요. 예, 여러분들은 더 뜨시고 싶으시면 네, 자유롭게 뜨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사슬 세 코를 뜨시고요. 음, 여기 좀 잘 봐주세요. 이 영상이, 어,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제, 어, star stitch 도일리하고 모자 뜨는 영상이 있어요. 그걸 보시고 예, 참고를 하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슬 한 코 말고 두 번째 코에서 바늘을 넣어서 예, 실을 그냥 그대로 끌어주세요. 음, 첫 번째 사슬 뜬 코에 다시 바늘 넣고 그대로 실 끌어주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사슬 지금 떴죠. 여기 이, 여기 연결된 게 보이죠? 이 코 안에다 바늘을 넣었는데, 음, 네, 그냥 바늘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잠깐만요. 네, 이 뒤에다가 찔러 넣는 게 예쁠 것 같네요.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요 코에서 연결을 시켰죠. 그러면은 이 옆에 코가 보이죠? 예, 여러분들도 뜨시면 옆에 이 코가 생겨요. 예, 그러면은 요 뒤에 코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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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다가 찌르시면 돼요. 긴뜨기 기둥코에 뒤에 반코만 하나, 다시 뒤에 반코만 하나. 그러면 총 여섯 개의 실가닥이 있죠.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한 코. 사슬을 바짝 뜨시게 되면 바늘이 안 들어가니까 사슬 구멍을 살짝만 여유있게 떠주시고요. 다시 사슬에 바늘, 바, 사슬 구멍에 바늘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 모아뜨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안에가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바늘 넣어주시면 돼요. 둘, 그 다음에 여기 셋, 그 다음에 긴뜨기 구멍에 뒤에 구멍, 그러니까 반코라고 하는 거예요. 넷, 네, 긴뜨기 뒤에 반코, 다섯, 여섯 코가 됐을 때 이렇게 한 번에, 그리고 사슬 하나. 네, 다시 사슬의 구멍에 바늘 넣고, 예, 모아서 뜬 코 보면 이렇게 벌려보면 구멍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바늘 찔러 넣고, 여기 여기 여기에다 바늘 찔러 넣고, 예, 긴뜨기 두 코 중에 한 코 먼저 반코 뜨고 나머지 한 코 중에 반코를 바늘로 뜨고, 그래서 여섯 코가 됐을 때 한 번에 사슬 한 코. 네, 이런 식으로 네, 끝까지 진행을 시켜주시면 돼요. 네, 긴뜨기 기둥코 뒤에 반코 한 번, 긴뜨기 뒤에 반코 한 번. 그래서 한 번에 사슬 하나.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떠볼게요. 네, 모아뜨기 한 코에 바늘 집어넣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실을 이렇게 빼서 바늘에다가 실을 걸은 거는 다섯 번을 하죠. 하지만 처음에 첫 코, 이 한 코는 계속 우리가 이 한 코를 가지고 계속 진행을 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여섯 코가 됐을 때 이렇게 한 번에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섯 번을 네, 떠주시는 거죠. 지금 제가 두 번을 떴죠. 두 번, 세 번, 뒤에 반코, 넷, 뒤에 반코, 다섯. 얘를 한 번에 사슬 하나. 네, 이렇게 해서 네, 진행을 해주세요. 네, 제가 여기 지금 스티치를 마지막에 떴고요. 사슬을 뜨지 않고 여기 사슬 세 번째 코에, 이게 지금 한 번에 제가 걸어서 떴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로 이렇게 빼주세요. 네.
네, 사슬 하나를 뜨시고요. 한길 긴뜨기를 떠주는데 어디에다가 뜨냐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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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스티치를 모아놨잖아요. 그러면 여기 구멍이 있죠. 네, 거기에다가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떠주시면 돼요. 하나, 다시 그 자리에 들어가서 둘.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티치 구멍 안에다가 하나, 둘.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떠주시면 돼요. 네, 스티치 구멍 안에 하나, 둘. 네, 여기도 지금 구멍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네, 그래서 끝까지 진행을 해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이렇게 스티치가 예쁘게 이렇게 무늬가 생겼죠. 긴뜨기를 다 뜨셨으면 이제 우리 사슬 여기서 한 코를 떴죠. 그러면 거기에다가 빼뜨기로 빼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사슬 한 코를 떠주시고 짧은뜨기를 바로 한 코 떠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반코씩 무늬를 제가 세 단을 뜰 건데요. 실을 한번 감아서 어, 반코씩 세 단을 뜨든지 이번 한 단만 뭐 무늬를 뜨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뜨면서 디자인을 보고 결정을 할게요. 다음번 반코에 여기 이제 반코죠. 여기도 반코, 여기도 반코죠. 그러면 반코에 긴뜨기를 한 코 찔러서 떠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번 반코에는 짧은뜨기로 한 번. 네, 그냥 긴뜨기를 하려다가 조금 독특하게 예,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한번 뜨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뜨시다가 마음에 안 드시면 뭐 긴뜨기로 뜨셔도 상관없어요. 다음에는 긴뜨기 한 번. 그래서 짧은뜨기 한 번, 긴뜨기 한 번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번 반코에는 긴뜨기 한 번. 네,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되죠. 다음에는 짧은뜨기 한 번. 다음, 다음 반, 다음번 코에는 긴뜨기 한 번. 네, 다음번 코에는 짧은뜨기.
다음번 코에는 긴뜨기. 예, 이렇게 해서 저는 두 단 내지 세 단을 뜨고 올게요. 단을 제가 그냥 즉흥적으로 생각이 나서 이렇게 스티치를 한번 해봤더니 예, 예쁜 것 같아요. 네, 이 상태에서 예, 이제 빼뜨기 부분은 또 모르실까봐 예, 영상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예, 첫 번째 사슬코에다가 예, 제가 지금 사슬을 바짝 당겼더니 잘 안 들어가는데 예, 첫 번째 사슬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로 빼주시면 돼요. 예, 여기다 사슬코에 하나, 짧은뜨기 코에 하나 예, 같아요. 예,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코에다 이번에는 어, 뒤에 반코를 하지 말고 그냥 두 코를 같이 잡아서 예, 짧은뜨기 한 번, 긴뜨기 한 번, 짧은뜨기 한 번, 긴뜨기 한 번 이렇게 진행을 해주세요. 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star stitch 무늬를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반코씩만 이렇게 찔러서 뜬 거고요. 여기서 이제 두 단을 더 진행을 할 건데 지금과 마찬가지로 세 단째, 지금 이제 이거 이 무늬를 한 단을 떴잖아요. 두 단은 이제 코를 반코를 찌르지 않고 완전하게 두 코를 같이 잡아서 떴죠. 그러면 세 단도 마찬가지로 예, 두 코를 같이 잡아서 뜨는 게 디자인상 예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진행을 해주세요. 한 단, 두 단, 세 단을 떴고요. 이제 star stitch 무늬를 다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슬 세 코를 이렇게 뜨시고요. 네. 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시켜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떠주고, 네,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요. 이거 이제 이 스티치 무늬를 뜨셨으면 이제 두 단째는 긴뜨기로 스티치 구멍 안에다 또 한 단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무늬를 세 단을 떠주시고요. 예, 그렇게 진행을 하셔서 여기 한 단 뜨고 스티치, 그 다음에 이 무늬 뜨고, 예, 뜨고 또 스티치 뜨고, 예, 여기 설명을 할게요. 스티치 뜨고 또 긴뜨기 두, 아, 한 코에 스티치 구멍에 두 번 뜨고 또 무늬를 뜨고, 그래서 원하시는 높이만큼 뜨시면 됩니다. 제가 스티치를 뜨다 보니까 여기 끝에 와서 한 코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제, 어, 하나 뜨고 밑에서 그냥 한 개를 만들어서 떠도 되는데, 처음에 우리가 스티치를 이제 여섯 코로, 그러니까 이 실 자락이 여섯 코 있을 때 한 번에 뜨잖아요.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스티치, 스티치를 하실 때 지금 사슬코에서 제가 지금 두 코를 뺐죠. 그리고 두 코를 빼고 이 옆에 지금 코가 보이죠? 예, 첫 번째, 두 번째. 예, 여기서 하나 끌어서 당기고 여기서 하나 끌어서 당겨서, 예, 다섯 코가 있을 때 그냥 한 번에 떠주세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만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마 코수가 맞을 거예요. 이렇게. 예. 네, 이렇게 해서 무늬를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조금 더 뜨고 올게요. 아직 지금 조금 더 떠야 될 것 같아서, 예, 더 뜨고 오겠습니다. 이제 찍다가 발견을 한 건데요. 여기는 제가 지금 바짝 떠서 스티치가 예쁜데 여기 조금 헐렁하죠. 예, 조금 느슨하게 떴더니, 예, 이렇게 좀 구멍이 났어요. 예, 여러분들 하실 때는, 어, 스티치 끝나고 바짝 빼뜨기를 하신 후에 사슬뜨기를 하시면, 예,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어, 스티치를 제가 하나, 둘, 세 개, 예, 네 단을 떴죠. 스티치만. 그리고, 어, 긴뜨기하고 짧은뜨기는 하나, 둘, 셋, 세 단을 떴어요. 네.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로, 어, 한 단을, 이제 두 단을 뜰 건데, 일단 한 단은 아까 마찬가지로, 예, 뒤에 코만, 반코만 잡아서 한 단을 쭉 떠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 단, 짧은뜨기 다음 단은 그대로 완, 완전히 두 코를 같이 잡아서 한 단을 더 떠주시면 됩니다. 지금 두 단을, 예, 다 떴어요. 그러면 이제 사슬 끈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빼뜨기 하지 말고 그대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래야 빼뜨기, 예, 빼뜨기 자리가 자국이 남지 않아서 예, 훨씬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마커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방을 뜨실 때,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 어느 정도 맞으면 이렇게 실이나 핀으로 고정을 시키신 후에 예, 사슬을 뜨고 다시 사슬 뜨고 예, 짧은뜨기로 이렇게 떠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길이만큼 사슬을 뜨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표시를 해둔 데까지 일단은 짧은뜨기로 떠서 갈게요. 네, 여기까지 제가 왔죠. 그러면은 이제 사슬을 떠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열둘, 열세, 열네. 네, 일단 사슬을 여러분들이 뜨신 후에 이렇게 길이를 맞춰 보시면 되는 거예요. 서른 개, 한 서른다섯 개 정도 제가 사슬을 뜰 건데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길이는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정하시고 사슬을 뜨신 후에 마커 표시한 데에다가 예, 자, 다시 짧은뜨기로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이 지금 제가 사슬 서른다섯 코를 했잖아요. 맞은편도 같이 서른다섯 코로 진행을 해주시고, 지금 이 사이 이 간격과 옆에가 어, 맞은편에도 똑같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실 때 마커로 이렇게 마커나 아니면은 네, 실로 고정을 이렇게 시켜서 네, 맞춰 가시면서 하시면 제일 정확하죠. 네, 저는 서른다섯 코만 할 거고요. 네, 한 바퀴를 뺑 돌아서 여기 사슬 뜬 데까지 짧은뜨기를 하고 올게요. 끈이 있죠. 여기서 지금 제가 짧은뜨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한 코 전까지 짧은뜨기를 떠주신 후에 이제 모아뜨기로 뜰 거예요. 이렇게 한번 모아뜨기를 떠주고요. 사슬코마다 짧은뜨기로 쭉 떠주세요.
그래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모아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를 이렇게 떴죠. 짧은뜨기로 뜨고, 예, 지금 사슬코로 우리가 짧은뜨기를 연결을 했잖아요. 거기 바늘 찔러 넣고 다음번 코에도 찔러 넣어서 한 번에 모아뜨기. 예. 그래서 또 쭉 짧은뜨기를 뜨시고, 예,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 이제 이게 끈이 너무 가늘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대로 또 짧은뜨기로 한 단을 더 떠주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영상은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준비를 했고요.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꼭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갑자기 목이 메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뜰래였습니다.